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 이글스가 어렵게 확보한 주전 중견수 장진혁 31, 이 FA 엄상백의 보상선수로 KT 위즈로 이적하면서 그간 외야의 약점이 더욱 두드러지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KT는 18일 FA 엄상백의 보상선수로 장진혁을 외야수로 지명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장진혁은 2016년 신인 드래프트 2차 4라운드 39순위로 한화에 입단해 2018년 첫 1군 경기를 치렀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해인 2019년 113경기에 출전해 타율 0.254, 1홈런, 24타점, 13도루로 준수한 성적을 올렸다. 2020년 사회복무요원으로 입대해 2022년에 팀에 복귀한 장진혁은 그동안 2할 초반대의 타율을 기록하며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으나 올해 다시 기회를 얻었다. 장진혁은 이번 시즌 99경기에 출전해 타율 0.263, 9홈런, 44타점, 14도루를 기록했다. OPS 0.737로 리그 9위, WRC 93.7로 리그 9위, WAR 3.50으로 리그 꼴찌를 기록할 정도로 공격력에서 약점을 보였던 한화 외야에서 그나마 중요한 역할을 해낸 선수가 바로 장진혁이다. 장진혁의 14도루는 팀 내 최다 기록이다. 수비에서도 2022년 마이크 터크먼 1103 3분의 2이닝 이후 가장 많은 중견수 수비 이닝인 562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우익수와 좌익수에서도 각각 86이닝, 48 3분의 1이닝을 맡아 한화 외야의 중심으로 인정받았다. 하지만 한화는 장진혁을 25인 보호명단에서 제외했다. 내년 시즌 중견수 자리를 맡을 선수로는 이원석, 이진영, 임종찬 등이 거론되지만 이들이 올해 기록한 공격력으로는 장진혁의 공백을 메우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이원석은 87경기에서 타율 0.233, 무홈런, 13타점, 이진영은 42경기에서 타율 0.204, 1홈런, 13타점, 임종찬은 24경기에서 타율 0.158, 무홈런, 7타점에 그치며 리그 평균을 크게 밑도는 성적을 남겼다. 또한 후반기 타격 부진과 함께 코너 외야에서 9개의 실책을 기록한 외국인 선수 요나단 페라자 대신 중견수를 소화할 수 있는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다. 올해 FA 시장에서 총 128억 원, 심우준 4년 총액 50억 원, 엄상백 4년 총액 78억 원을 대대적으로 투자한 한화는 내야와 선발진의 문제는 해결했지만 가장 큰 약점인 외야에서 전력이 빠져나가는 상황을 지켜보게 됐다. 어렵게 확보한 주전 중견수를 보호명단에 포함하지 않은 한화의 이번 결정이 다음 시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
편하게 울어. 한화 마무리 캠프가 진행되던 18일 일본 미야자키에서 김경문 감독과 손혁 단장이 차례로 장진혁을 불러냈다. 그에게 FA 엄상백의 보상선수로 팀을 떠난다는 소식을 전해야 했기 때문이다. 장진혁은 그 사실을 이미 직감하고 있었다. 그는 이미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다. 소문이 조금씩 들려서 며칠 전부터 마음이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막상 그런 일이 다가오니까 감정이 북받쳤다고 말했다. 오랜 시간을 함께했던 팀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에 감정이 북받칠 수밖에 없었다. 눈물을 삼키던 장진혁에게 손혁 단장은 편하게 울어도 된다고 말했다. 그런 장진혁을 보며 손혁 단장도 눈시울을 붉혔다. 장진혁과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을 쌓았던 김경문 감독은 선수들의 훈련을 지켜보면서 복잡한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평소보다 일찍 감독실로 들어갔다. 장진혁은 단장님과 얘기하면서 힘든 상황에서 이제 조금씩 시작했는데라는 말을 듣고 감정이 올라왔다. 단장님도 예전에 트레이드 되셨을 때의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전했다. 이어 어쨌든 내가 야구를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주어졌다면 그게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한다고 말했다. 다음은 장진혁과의 일문일답. 김경문 감독님이 많이 아쉬워하셨던 것 같다. 맞다. 감독님이 신경을 많이 써주셨는데 이제 같이 못하게 돼서 아쉬운 마음이 크다. 코치님들도 좋은 기회라고 말씀해 주셨다. 선수단 전체 회식 후 떠난다고 했다고 들었는데 감독님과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감독님이 그런 말을 꺼내지 않으셨더라도 저는 갔을 거다. 어차피 팀을 떠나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얼굴 보고 식사하는 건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다. 오늘 바로 저녁 비행기로 가는 것도 아니고 원래 있던 스케줄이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다. 원래 눈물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다. 맞다. 사실 선수들 사이에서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이 많았지만 그때마다 참았다. 계속 그런 모습만 보이고 싶지는 않았다. 친구인 김인환 선수도 그렇고 다들 많이 아쉬워하던데 종찬이가 같은 방에서 지내는데 나를 잘 따르기도 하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감정이 북받친 것 같다. 종찬이도 제대하고 나도 제대한 지 얼마 안 되어서 함께 야구할 기회가 많지 않았다. 올해 고치 캠프에서 함께 갔고 성격도 맞아서 대화가 잘 통했다. 한화에 있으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2019년에 한용덕 감독님과 함께 많은 경기에 출전했던 것과 이번 시즌 김경문 감독님 아래에서 기회를 많이 받아 경기에 많이 나갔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반대로 떠나면서 가장 아쉬운 점은? 한화 이글스가 전력이 좋아지고 있고 새 야구장으로 가면서 나도 기대를 했었는데 그 변화를 함께하지 못하게 된 점이 아쉽다. 유니폼 모델도 했는데 유니폼도 찍었는데 이렇게 되어버렸다. 웃음. 밖에서 봤을 때 KT는 어떤 팀이라고 생각했나? KT는 선발 투수가 매우 탄탄한 팀으로 보였고 야수들이 중요한 순간에 언제나 결과를 만들어주는 팀이었다. 또한 장타력도 있는 팀으로 생각했다. KT에 친분이 있는 선수가 있나? 송민섭 선수가 대학교 선배다. 민섭이 형도 축하한다고 연락을 해주었다. 동기 중에는 김준태가 있다. 친분이 있는 선수는 많지 않다. 그래도 지명을 받았다는 건 경쟁력이 있는 선수로 평가받았다는 뜻이니까 동기부여가 될 것 같다. 맞다. 너무 감사하다. 나의 가치를 알아봐 주셔서 픽해주신 것이니까 가서 또 살아남아야 한다. 여기서도 항상 말했지만 내가 야구장에서 보여줄 수 있는 능력들을 어필하고 KT가 승리하는 데 기여해야 한다. 한화 팬들과 KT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군대 제외하고는 7년 정도 한화에서 보냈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응원 감사드린다. 떠나게 되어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 그동안 정말 고마웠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KT 팬들에게는 준비 잘해서 팀에 꼭 기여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다고 다짐한다.